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스케쳐스 남성용 겨울 운동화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아이템으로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 따뜻하고 가벼워 활동하기 좋아요. 가격도 합리적이고 디자인도 멋집니다. 4위입니다. 스케쳐스 남성 맥스쿠셔닝 프리미어 2.0는 가벼운 착용감과 뛰어난 쿠션으로 오래 걷기에도 편안합니다. 발볼과 발등이 넓은 분들에게도 잘 맞아요. 잘 만든 신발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스케쳐스 여성용 메모리폼 운동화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착화감이 특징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통기성 덕분에 사계절 내내 편안하게 신을 수 있어요. 발에 잘 맞고 안정적인 쿠션감으로 걷기 운동에 최적화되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스케쳐스 고 런 컨시스턴트 에어쿨 운동화는 착용감이 뛰어나 가볍고 편안합니다. 다양한 스타일과 잘 어울리며 발볼이 넓은 분들도 추천합니다. 할인 시 구매하세요. 1위입니다. 스케쳐스 남성 메모리폼 런닝화 52,811은 편안함과 뛰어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가벼운 운동부터 일상 외출까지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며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고 재구매 의사도 있어요.